이번 시간에는 가톨릭 신앙의 아름답고 소중한 신앙의 유산인 병자성사에 관련된 기도의 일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리스정교회 성공회에서도 인정하는 예식입니다. 예전엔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왔기 때문에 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큰 수술을 앞두거나 장기간 투병 생활 중이거나 할 때도 반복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흔히 병자성사라 하면 죽을 위험에 다다랐을 때에만 다급하게 하는 걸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환우의 생명이 위태로울 때 다급하게 신청하여서 가족들도 집전하는 신부님도 당황하고 긴장하게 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정말이지 큰 수술을 앞두거나 몸이 많이 계속해서 아프시다면은 의식이 있고 의사표현도 또렷하게 할 수 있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이 성사를 신청하십시오. 가족들한테도 큰 위로와 위안이 됩니다. 병환을 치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은 병자성사는 병자 치유를 위한 성사이다. 외인인 경우에는 증인을 세워서 대세를 주는 방법도 미리 알아두셨다가 위급한 경우엔 대세를 주시고 나중에 본당 신부님에게 병자성사를 청하시면 될 것입니다. 물론 두 번도 세 번도 다시 받을 수 있고 성사전에 고해성사, 도유의식, 용성체, 사제의 안수, 전대사 부여 등 환자의 회복을 위해서 매우 유익하고 풍요로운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이나 책상 위에 하얀 볼을 덮고 고상을 비치해 놓고 성모상도 같이 놓으면 좋고요. 성체를 영하게 힘드신 환우를 대비해서 물과 수저도 따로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끝나고 형편에 맞게 드릴 감사헌금도 준비해 두시고 기념사진 촬영도 의미가 있습니다. 관련 복음과 기도문 일부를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서를 읽어보면 병자들이 병을 낫게 해주십사고 간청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갑니다. 우리를 위하여 혹독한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함께 계시어 당신의 이름으로 모인 이들을 도와주시며 야고보 사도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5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통을 겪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양 노래를 부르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앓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의 원로를 부르십시오. 원로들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십시오. 그러면 믿음의 기도가 그 아픈 사람을 구원하고 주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 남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병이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의 간절한 기도는 큰 힘을 냅니다. 요한복음 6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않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는 생명을 얻지 못한다. 그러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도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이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너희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과는 달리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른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당신 성자를 이 세상에 보내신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우리의 인성을 취하시고 우리의 병고를 덜어주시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의 허약한 육신을 당신의 힘으로 끊임없이 견고케 하시는 성령님 찬미 받으소서. 주 성령님 찬미 받으소서.
기도합시다. 우리 구세주여, 성령의 은혜로 이 환자의 병을 다스려 주시고 그 아픈 데를 낫게 하시며 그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정신과 육신의 온갖 고통을 없애주시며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과 육신의 건강을 도로 주소서. 주의 자비로 건강을 회복하여 옛 일터로 다시 돌아가게 하소서. 주님, 성 세실리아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어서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병중에 있는 이 교우에게 당신의 성사로 힘을 주시는 주님께 이 교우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병고를 겪고 있는 이 교우를 굽어보시고 그 얼굴에서 순환하시는 당신 성자의 모습을 보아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이 교우를 당신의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며 지켜주소서. 세실리아를 지켜주소서. 주님, 이 교우에게 당신의 힘과 평화를 내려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아멘. 주님, 병환의 고통 속에 허덕이는 형제자매들, 몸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나 큰 수술을 앞두신 교우분들께서는 본당에 연락하여 병자 성사를 미리미리 받아놓으시길 권합니다. 최근에 너무 급박하게 병자 성사를 신청하신 분이 계셔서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주님, 투병생활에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주님의 빛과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위안을 청합니다. 주님께서는 하시고자만 하시면 저희의 병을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의 병고를 없이 하여 주소서. 예전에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가 봉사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영육간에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드립니다.